동해펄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백 화학펄프 제조기업이 있는데요. 부채가 높지 않고 매출 증가도 꾸준하게 나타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수익성 개선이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는 부분이지만 좀처럼 주가는 떠오르지 않고 있어요. 수급이 따라주지 못했던 부분인데 1차적으로 2월 초반 구경에 이 수급이 개선되면서 급격하게 밀어올렸지만 상층부의 물량 부담, 그만큼 이 하락을 많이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상층부의 물량 부담이 상당히 가중되었던 그런 어떤 부분입니다. 주봉상으로도 보시게 되면은 이제 거의 하단에서 이제 하방 경직성을 강하게 확인을 하고 있고, 이평선 밀집 구간, 주봉상으로도 밀집 구간 만들고 일봉상으로도 밀집 구간, 그래서 하단에서 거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동해펄프는 실적도 나쁘지 않고 재무적인 내용도 상당히 견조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주가는 바닥입니다. 최근 들어 3월 중순경에 1천억 원의 공급 계약 체결 소식이 전해졌지만 좀처럼 주가가 움직여주지 않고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위에서 강하게 누르지만 하단에서 받치는 힘도 의외로 상당히 강합니다. 하나, 둘, 셋, 삼중바닥 만들어내고 거래가 한 번씩 솟았고 조정 구간에 그렇게 빠져나오지 않았다는 거. 지금 다시 밀집 구간에서 방향성을 찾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충분히 오버슈팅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죠. 그래서 동해펄프는 주봉상으로도 지금 20주선을 돌파를 하는 가격적인 부분, 4,900원 부분으로 진입하는 구도, 4,900원을 일봉상으로 두드려 보니까 거의 이 121선 이 돌파를 바로 목전에 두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5,000원 사이에서 충분히 한번 접근을 해볼 수 있는 종목군이죠. 그래서 동해펄프는 물량을 모아가는 전략 차원에서 접근을 해봐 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매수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해펄프는 지금 낙폭 과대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가격적 메리트까지 산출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특정 매수 주체자의 본격적인 가담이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패턴을 다 만들어 놓고 재료도 있는데 지금 뭐 수급적인 부분, 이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움이 나타나면서 주가가 급격하게 지금 뛰어오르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자, 동해펄프는 이 이평선 밀집 구간에서의 방향성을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으로서는 21선 최종 매도를 짧게 잡아주시고요. 전고점 부분에서 한 번씩 분수령이 될 수 있으니까 끊어가시는 전략 취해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매수 이후에 추세를 우상향으로 만들어간다면 목표가 또는 수익 실현 시점으로 6,500원 단기적으로 한번 잡아주시고 대응 구조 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동해펄프에 대한 어떤 세부적인 내용은 증권정보채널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기업정보 분석방 실적과 재무상태에 자연스럽게 올려놨고요. 자, 이 종목도 패턴주 속에 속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턴주 검색을 한번 해보시고 급상승 패턴인지 중기 패턴인지 한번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새로운 종목군을 발굴하실 때도 이런 패턴주 속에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발굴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반드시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동해펄프였습니다.